울산의 대표 관광지인 울주군 간월재입니다. 주인을 잃은 들개들이 취재진을 보고 경계하듯 연신 짖어댑니다. 들개떼 옆을 지나가야 하는 등산객들은 불안하기만 합니다.
아니, 왜 이렇게 들개가 많은지 모르겠네, 여기는. 이게 너무 많네, 여기 불안하네, 불안해. 이거 좀 어떻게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
주변에 사는 마을 주민들은 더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.
저런 게 큰 게 지금 누런 개가 막 이만한 게 일거자 말이야. 막 겁납니다. 그럼 막 아침에 4시, 5시에 막 설치고 다녀. 막 항상 보면 포획을 많이 해갔어요.
올 들어 울산 지역에서 포획된 들개는 38마리. 포획된 들개는 대부분 안락사시키고 있습니다.
들개는 입양도 못 가고 사나워가지고 예, 아무래도 좀 안락사가 조금 빨리 합니다.
들개 문제는 울산뿐만 아니라 이미 전국적인 골칫거리가 됐습니다. 인근 부산시의 경우 올해 출몰 신고된 들개는 310마리, 이 가운데 210마리가 포획됐습니다. 서울시도 올해 210마리가 신고돼 178마리가 포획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들개로 인해 직접 피해를 입는 경우도 늘어나고 있습니다. 지난 8월 부산 동래구 한 아파트 단지에서 산책을 나선 60대 남성이 들개 두 마리의 공격을 받아 팔꿈치를 물어뜯기는 상처를 입었고, 지난 1월에는 부산시민공원에서 20대 남성이 들개에게 얼굴을 물려 50바늘을 꿰매는 피해를 입었습니다. 전문가들은 들개들의 번식력이 강하기 때문에 겨울철 더 많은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.
그렇게 된 개들이 야생에서는 번식을 굉장히 잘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가 많아지고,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거의 늑대화가 되거든요. 늑대화가 되면 이제 무리를 지어서 살게 되고 하는데, 얘들이 먹거리가 좋을 때는 산속에서 안 내려오는데 이제 겨울 되고 하면 먹거리가 없으면 내려와요. 주택 쪽으로.
하지만 들개도 동물보호법이 규정하는 동물에 해당해 포획 과정에서 직접 위해가 될 수 있는 총포나 마취 등은 사용하기 어려운 실정. 이렇다 할 대책이 없는 가운데 전국이 들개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. 울산경제신문 eTV 뉴스였습니다.
TV.